오늘은 2019년식 All New K5 1.7 디젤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 64,000km 주행했습니다. 외관 보여드릴게요. 전면 유리 돌방이나 금간고도 없고 본넷도 깔끔합니다. 헤드램프, 안개등, 전방 범퍼, 라디에이터 그릴 모두 망가진 곳 없고요. 프로젝션 타입 헤드램프 들어가져 있고 휠은 16인치 휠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달려있고 스마트키 시스템입니다. 문 열리는 느낌, 닫히는 느낌 모두 앞뒤 모두 부드럽게 잘 닫히고요. 좌측면에 문콕이나 찌그러진 곳 없고요. 리어 휀다도 깔끔합니다. 리어 램프 깨진 곳 없고 후면 유리, 트렁크, 뒷 범퍼 모두 깔끔하고요. 오른쪽 리어 램프도 깔끔합니다. 뒤쪽 범퍼에 붓칠한 자국 한 군데 보이고요. 리어 휀다 깔끔하고 천장에 찌그러진 곳 전혀 없고요. 우측면 문 열리고 닫히는 느낌 모두 좋고 문콕이나 찌그러진 곳 전혀 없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깨진 곳 없고요. 휀다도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검정색이지만 찌그러지거나 붙일 자국 많이 없이 깔끔합니다. 역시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상태 매우 좋습니다. 실내 보여드릴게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달려있고 운전석 원터치 파워 윈도우입니다. 가죽 시트 컨디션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상태 매우 좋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찢어지거나 해진 곳 전혀 없습니다. 시동 걸면서 마저 설명드릴게요. 버튼으로 시동 걸면 되고 8인치 내비게이션 매립해 놨고요. 올인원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컨트롤도 다 되고 라디오도 잘 동작되고요. 후방 카메라 잘 동작되고 에어컨은 매뉴얼 에어컨이고요. 에어컨 냉기 잘 느껴지고요. 신차 때 스티커 아직도 안 떼고 계셨네요. 수납 공간들 망가지거나 한 곳 없이 다 잘 되고요. 열선 핸들 들어가져 있고 앞좌석은 열선 시트 이용 가능하고요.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현재 정확한 주행거리 64,394km고요. 크루즈 컨트롤, 통화 컨트롤, 오디오 컨트롤 버튼 달려 있습니다. 핸들에. 뒷자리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가죽 시트 컨디션도 매우 좋고요. 에어컨 송풍구 달려있고 천장에 오염되거나 찢어진 곳 없이 깔끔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대략 이 정도고요. 하단에 여유 수납 공간하고 타이어 수리킷 들어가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1.7 EVCT 디젤 엔진이고요. 유로 6 타입입니다. 7단 DCT 미션이 들어가져 있고요. 복합 연비는 16km 정도. 성능 기록부상으로 엔진 쪽에 미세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엔진룸 내부하고 소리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주행 영상 보여드릴게요. 일단 시동 걸면서 RPM 게이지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정차 중에 떨림 없이 잘 유지되고요. 핸들의 진동, 디젤 특유의 진동만 있고요. 큰 진동은 없습니다. 변속하는 느낌은 미션 충격 없이 변속 잘 되고요. 그럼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앞으로 나아가지고요. 엔진 소리도 조용합니다. 가속 페달 밟았을 때
주정차 지역입니다.
가속되거나 변속되는 느낌 모두 부드럽고요. 브레이크도 잘 동작됩니다. 핸들에서 뭐 유격이나 다른 소리는 전혀 안 들리고요. 방지턱 넘어보겠습니다.
스탠리카랑 지역과 화산 완반지.
서스펜션에서 특이한 소리 전혀 안 나고요. 이 차량 신차 출고가는 2,547만원이고 1년 세금은 대략 한 44만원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험이력은 용도 변경, 사용자 변경만 있고요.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얼마 전에 하이브리드 차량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거의 그거만큼 디젤도 연비가 좋기 때문에 힘이 넘치고 그런 차량을 찾으시면은 뭐 이런 차량도 추천드립니다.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엔진 미션 보증도 남아 있고요. 사고 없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